많이 보고 싶었어요.
오늘은 3년째 열리고 있는 SPP 2025에 왔습니다.
나의 마음이 경품이야.
저의 행운을 믿어보겠습니다. SPP Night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SPP 9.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우입니다.
안녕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오늘은 3년째
많이 보고 싶었어요. 또 보고 싶었어요. 많이 기다렸어요.
지금 열리고 있는 <laughs> 저 말 좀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저 오늘은 3년째 열리고 있는 SPP 2025에 왔습니다.
SPP.
지금 조선호텔 그랜드블룸에서 열리고 있는데 이거 참석하고 그 다음에 그 서울에 이 뒤풀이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한번 참석하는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자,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요, 여러분. 어허? <laughs> 끝난 거 아니지?
정면도 한번 보고 정면도 한번 볼게요.
오늘 컨퍼런스랑 비즈니스 미팅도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SPP Night을 가볼 건데요.
나오는 거예요?
네.
저 나온다고요? 뭐 촬영하는 거예요?
저희 여러분 지금 이제 호텔에서 하는 건 끝났고 SPP Night이라는 애프터 프로그램을 코리아나 호텔 루프탑에서 진행을 하는데 거기로 넘어가볼 예정입니다. SPP Night에서 만나요. 코리아나 호텔에서 하는 SPP Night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럭키 드로우 번호를 받았거든요. 저는 85번,
전 몇 번이게요? 모르겠죠? 모르겠죠?
86번.
네, 86번입니다.
그래서 저희 23층에서 이걸 넣고 이제 25층 루프탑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근데 경품이 뭘까? 나 아이패드 있으면 좋겠다.
나의 마음이 경품이야.
저의 행운을 믿어보겠습니다.
여기 SPP 나잇에 맛있는 게 진짜 많아서 한번 먹으려고 줄을 서봤어요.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워요.
거짓말이죠.
그럴 리가요. 거짓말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삼겹살도 있고 아까 보니까 윙도 있고 되게 뭐가 많더라고요. 오늘 한번 제대로 이 SPP 나잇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많이 고프신가 봐요.
오늘 제가 팬분이 선물해준 블루베리 케이크?
네네. 다시 갈게요.
오늘 제가 팬분이 선물해주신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랑 직접 만들어 온 초코 쿠키 2개 먹었어요.
네.
맛있었어요, 엄청.
사오신 거라고 아까 물어보지 않았어요? 아, 저 되게 속상했거든요.
되게 퍽퍽하긴 했는데 <laughs> 맛있었어요, 진짜.
네. 제가 더 잘 만들어 볼게요.
다음엔 더 맛있게 만들어 주시나요? 근데 왜 이렇게 하세요?
네?
왜 이렇게 하세요, 손을?
피곤할까, 우리 형 항상 피곤할까 봐 그렇죠. 혹시 아프세요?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참으세요, 그러면.
참으세요. 여러분, 너무 맛있겠다. 어?
한국말 잘하셔.
네, 그리고 62, 62번 있으실까요? 62번, 62.
나오질 않네. Welcome to SPP Night. Hello. Here is Netflix. Introduce yourself.
I'm Neil Thomas. Very nice to meet you. Thank you for having me. It's been a great time.
Oh, what do you feeling in tonight?
It's the closure of something really special, getting to meet a lot of different people, financiers, producers, content creators, writers, filmmakers. It's been a lot of fun.
Thank you so much. 네, 여러분, 이제 넷플릭스 관계자분까지 인터뷰를 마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는데 못 찍었어요.
네? <laughs>
오늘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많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는 다음 브이로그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사랑합니다.